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감자 쌀 컵케이크. 건식 쌀가루 150g, 박력분 10g, 베이킹파우더 2g, 베이킹소다 2g, 설탕 100g, 포도씨유 40g, 계란 2개, 우유 70g, 삶은 감자 100g 준비. 건식 쌀가루와 박력분, 베이킹파우더, 베이킹소다는 혼합해서 체질 2회 해주세요. 다른 볼에 계란과 설탕을 넣고 아이보리 색이 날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 우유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포도씨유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삶은 감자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체질한 가루를 넣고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세요. 틀 사이즈 7.6 곱하기 4.5cm 6개 준비. 유산지를 깔아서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틀에 반죽을 나눠서 담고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반죽 위에 삶은 감자 조각을 올려주세요. 대팬에 틀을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팬 요리 170도 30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틀을 제거하고 식힘망에 식혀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